아니 아니 아니.
자, 조용히 하세요.
나뭐 사야 돼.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부등식부터 볼게요. 여러 가지 부등식. 오.
보였어요.
자, 여러 가지 부등식. 글씨 잘 보입니까? Yes, 오케이.
올려요, 카메라.
아니, 아니, 안 올려도 돼. 여기까지 하면 돼. 자, 오케이. 자, 여러 가지 부등식 보면, 자, 부등식의 기본 성질이 있지, 그지? 부등식의 기본 성질이 있습니다. 기본 성질은 뭐냐면, A가 0, B보다 큽니다. A가 B보다 커요. 그럼 여기에다가 똑같은 수를 더해도 어때? 여기다 똑같은 수를 더해도, 어?
같아요.
같지? 여기다 만약에 뭘? 3을 더해볼까? 3을 더하면 어떻게 되지? A 더하기 3하고 B 더하기 3을 하면 어때? 부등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지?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빼도 안 바뀌는 거지? 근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바뀌는 거야. 부등호가. 자, A 빼기 3입니다. 여기에다가 B 빼기 3을 했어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 3을 곱했어. 3을 곱하면 3A, 3B를 했어요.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요. 3으로 나눴어. 3분의 A, 3분의 B. 안 바뀌었어요. 맞습니까? 안 바뀌었지, 그지? 자, 안 바뀌었는데 바뀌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떤 경우가 바뀌는 거지? 자, 어떤 경우가 바뀌는 거야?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바뀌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빼기 3을 나눠봤어. 빼기 3 나누면 어떻게 해? 빼기 3, 아, 곱해봤어요. 빼기 3A, 그 다음에 빼기 3B 이렇게 곱했어. 그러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야 돼? 바뀌어야 돼요. 그렇습니까? 그지? 그 다음에 빼기 3으로 나눴어요. 빼기 3으로 나눴어요, 양쪽을. 그지? 요 식입니다. 기본식을 가지고 요거를 빼기 3으로 나눴어요, 양쪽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빼기 3분의 A, 그 다음에 빼기 3분의 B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바뀌는 거야, 안 바뀌는 거야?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네.
바뀝니다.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는 거야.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거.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유형 1이었습니다. 이게 유형 1이고 유형 2 볼게요. 이게 유형 1. 그지? 그 다음에 유형 2 한번 볼게요. 유형 2번. 자, 유형 1을 보니까 어떤 거냐, 우리가 이런 거. 절대값 x가 2보다 작아요. 자, 절대값 x가 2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절대값 x가 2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뭐지?
1.
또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뭐예요?
아, 마이너스 2 안 되네. 마이너스 1 뭐 이런 거 아니야? 마이너스 0.5, 0.5, 0 이런 거잖아.
0.
그지? 이렇게 되면 요 자식의 해는 뭐지? X라는 건 뭐야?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 맞습니까? 그지? 사이 아니야, 사이. 요 자식이 어때? 사이, 한글로 사이 할 때 시옷 아니야? 사이지. 뭐하고 뭐 사이냐 이 말이야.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다. 이해됐나요? 그렇습니까? 사이지. 그래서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여기가 마이너스 2가 있고 2가 있으면 요 두 개의 사이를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디 갔냐? 두 개 사이를 얘기하고 있는 거지? 맞나요? 요놈하고 요놈하고 요놈의 사이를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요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까? 절대값 x가 2보다 작습니다. 그지? 자, 그런데 요거를 선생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절대값 x 플러스 1이 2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는 뭐야? 절대값 x 플러스 1이 2보다 작다 그러면 이건 뭐가 뭐 사이인 거야?
1과
요 안에 있는 식이 있잖아. 식. 요 안에 있는 요 식이 있지? 요 식이 빼기 2하고 2 사이인 거야? 맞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요거? X 플러스 1이 뭐하고 뭐 사이라고? X 플러스 1이 그렇죠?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라고. 오케이. 뭐야 이거 분필을 다시. 마이너스 2하고 뭐 사이? 2 사이라고 이렇게. 그렇지? 여기서 이제 각항에다 빼기 2를 해가지고 x 범위를 구하면 되잖아.
네.
그렇습니까? 여기에다가 빼기를 하니까 얼마야? x는 얼마야? 빼기를 하니까 마이너스 3하고 1. 그렇지? 각항에다 빼기를 했더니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거죠. 지금 이해됐습니까?
네.
그지? 절대값.
네.
그래?
예.
됐어 이렇게?
네.
원래 이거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거 말고 이 레시피 말고 어?
몰라요.
원래 요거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돼? 요거 요식 풀려면? 요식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원래대로 풀면 이거 말고 다시 한번 써볼게. 절대값에 x 플러스 1이 2보다 작다 요걸 풀고 싶어. 이건 이제 레시피고, 그지? 정석적인 방법은 저거를 구간을 나눠서 푸는 거 아니냐? 구간을 나눠서 푸는 거 아니야? 그지? 구간을 어떻게 해서 나누지?
요런 구간을 어떻게 해서 나눠? 첫 번째 어떻게? X가 빼기 1보다 이거 0으로 한 값이 빼기 1 아니야. 그러니까 x 플러스 1이 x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그지? 그 다음에 또 x 플러스 1이 0보다 작을 때를 두 가지로 나눠서 푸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뭐야? 여기서 x는 뭔데? X는 빼기 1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요걸 0으로 한 놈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요 녀석을 0으로 한 놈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작을 때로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지 다? 그지? 그 다음에 요건 얼마야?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렇습니까? 그래서 요 범위하고 요 범위를 생각해가지고 문제를 풀어가면 되겠지? 그래? 그러면 요걸 풀면 어떻게 되냐? 자, x가 빼기 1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x가 빼기 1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요거 양수야 음수야? 절대값이. 이거 양수로 나오는 거야 음수로 나오는 거야?
양. 네.
빼기 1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양수로 나오는 거냐?
네.
그지? 양수로 나오니까 절대값이 조용히 없어지면 됩니다. 오케이? 절대값이 조용히 없어지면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X 플러스 1이 되고 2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요. 맞습니까? 그럼 x는 얼마니 이게?
네.
X는?
2, 1.
X는 얼마야? 1보다 작다네.
작다.
그렇습니까?
네. 니요? 네.
X는 1보다 작다 나왔어?
네.
그지? X가 1보다 작다 나왔다. 그지? 자, x가 1보다 작다 하고 요 녀석하고 요 놈의 공통범위를 찾아야지. X가 1보다 작다를 옆에다 쓸까? 어떻게? X가 뭐라고? 1보다 작다다. 그지? 그래서 요 놈이 나왔다. 그지? 그래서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지? 요 녀석의 공통범위를 찾아줘야 됩니다. 오케이? 공통범위는 어때? 요 놈하고 요 놈 공통범위는 어떻게 되는 걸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을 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지? 그 다음에 여기 1보다 작습니다. 요 땅으로 되는 거 아니야? 요거 아니야? 요거. 그렇지. 그러니까 x가 얼마야 이거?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네. 됐냐? 되겠어요? 첫 번째 식에서 첫 번째 거에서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요게. 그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거 또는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또는 이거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구한 답이 답입니다. 이거 답이야. 답 하나 찾은 거야. 요놈 두 개는 공통범위 찾으라고 했다고요? 그럼 요놈도 똑같이 하면 되겠지? 그래요. 똑같이 하면 X가 빼기 1보다 작으니까 얼마야? 이거 음수야 양수야? X 플러스 1이 음수지. 그럼 절대값이 사라지면서 부호가 뭘로 나와야 되지? 부호가 음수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음수로 나와야 되니까 빼기 x에다가 빼기 1이 되겠고 이놈 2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습니까? 그럼 여기서 x는 얼마니? X는 얼마야? 이거 넘겨오니까 저기 가니까 마이너스 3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왔네. 그냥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어떤 놈? 공통 범위를 찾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자, 공통 범위 찾아주면 저게 마이너스 3보다 크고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게 공통 범위네. 맞아. 그러니까 x는 얼마야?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나왔네. 요놈이 새끼네. 요거네. 요거 요놈이야 지금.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나왔어. 오케이. 이놈 두 개 공통 범위가. 그럼 최종 답은 뭐야? 요것도 답이고 요것도 답입니다. 맞냐? 두 개 다 쓰면 답이지. 요것도 답이고 요것도 답이야. 제대로 했나? 너 이상하다? 맞아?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다. 그 다음에 x가 빼기 1보다 작다. 그 다음에 요거는 x가 뭐냐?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네. 그지? 그럼 요거 공통 범위가 아니고 요거는 있는 거 다 쓴 게 답이다. 이해됐나요? 그지? 그러면 요거는 둘 다 써도 답인데 공교롭게도 말이야. 요 놈은 말이지. 빼기 3부터 빼기 1까지인데 빼기 1부터 1까지네? 그럼 한꺼번에 답을 써도 되겠네? 그지? 빼기 3부터 빼기 1까지인데 또 빼기 1부터 1까지니까 최종 답은 뭐겠어? 요 문제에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마일보다
1보다는 작다. 이게 답이네. 최종 답이. 이해됐나요? 이런 새끼가 최종 답이야. 그래 안 그래? 되겠지? 구간을 어떻게 나눈다고? 요게 요걸 0으로 한 것보다 요게 0으로 한 값이 얼마야? X를 0으로 한 값이 마이너스 1이잖아. 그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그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로 나눠 풀어야지. 이해됐나? 그래서 요거 두 개 나눠서 이렇게 풀어야 된다. 그지? 그 다음에 절대값을 벗겨야지. 절대값 벗겨가지고 문제 풀어야지. 그런 맞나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요놈 있잖아. 풀었잖아. 이 새끼 결과치 나왔잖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요거 두 개를 공통범위 찾아야지. 겹치는 거 찾아야지. 그래서 이게 나온 거 아니야. 요놈 새끼 두 개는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겹치는 거 찾았잖아. 그 다음에 답은 뭔데? 이거 또는 이거니까 몽땅 다 답입니다. 공교롭게도 요 문제에서는 빼기 3부터 빼기 1까지인데 빼기 1부터 1까지니까 빼기 3부터 1까지 한꺼번에 써지는 답이네. 그지? 다른 놈 안 그럴 수도 있다 이거야.
자, 이런 원리로 답이 요 새끼가 나왔는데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하기를 이거 말고 요거는 레시피가 있다고 했잖아, 아까 처음에. 그래요? 처음에 뭐라고? 요놈 레시피 아까 뭐였냐 선생님 처음에 풀 때, 맨 처음에 풀 때 어떻게 풀었냐? 어떻게 풀었었지? X 빼기 x 플러스 1이 뭐하고 뭐 사이였지?
2.
뭐하고 뭐 사이였어? 마이너스 2하고 뭐 사이였지? 2 사이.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x가 얼마야? X가 마3보다 크고 빼기를 해주니까 1보다 작다. 어때? 답이 요 녀석하고 요 놈이 지금 어떠냐? 같잖아. 그렇습니까? 자, 절대값이 나오면 어이씨, 어이야야. 절대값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푼다. 그지? 근데 요 놈은 지금 레시피가 있는 거라서 이렇게 풀어버리면 돼요, 그냥. 이해되십니까? 되겠지? 자, 한번 해봐라. 몇 번 할까? 786. 786 한번 해보세요. 786. 아는 사람이 있어. 786 한번 볼게. 786 보겠습니다. 뭐냐면, 자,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는데 786번에 A 더하기 B는 얼마냐 이렇게 질문했는데 가 조건에 보니까요. 가가 절대값 A x의 마이너스 1이 3보다 크다. 그 다음에 나 조건이 뭐냐? 절대값의 x 빼기 b가 3보다 작다. 요놈의 해가, 요놈은 지금 해가 x가 빼기 1보다 작습니다. 또는 x가 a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고요. 요놈은 해가 뭐냐 하면은 x가 4보다 크시고 10보다 작다. 요 땅으로 나왔네. 그지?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가 조건에서 요놈 새끼 어떻게 푼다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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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다고 했냐? 요거 가에서 보면, 자, 가에서 봐버리면 2x 빼기 1 이거 뭐야? 아, 저거 안 했구나. 크다 작다 안 했네. 이거 사이가 아니야. 이거는 2x 빼기 1이 3보다 크다잖아. 사이가 아니네. 빼기 3하고 3 사이가 아니야. 그러니까 요렇게 있잖아요. 요렇게 있으면 여기가 빼기 3이 있고 3이 있으면 사이가 아니고 바깥쪽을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날개. 뭐가 날개를 얘기하냐? 2x 빼기 1이 2x 빼기 1이 빼기 3보다 작다. 또는 2x 빼기 1이 어떠냐? 크다. 아까는 그 사이만 했잖아. 그지? 사이만 했는데 요 대표 이용해서 이제 사이 아닌 거 이해되겠습니까? 요게 요 자식이 말이야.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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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요거가 사이가 아니잖아 지금.
그러니까 날개다 이 말이야. 바깥쪽이다 이거야. 이해됐나? 이렇게 바깥쪽이다. 아까 설명 안 하고 넘어갔네. 그지? 여기서 설명하겠습니다. 바깥쪽. 그래서 이 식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이렇게 된다. 그럼 여기서는 이게 뭐냐? 여기서는 얼마 되는 거야? X가 빼기 1이 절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네. 그지? 요거 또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가 나왔습니까? 예, x가 얼마야? X가 4니까 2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네. 됐나요? 그지? 요놈 또는 요놈이다. 그지? 요놈 또는 요놈이야. 그지? 그러니까 a는 얼마인 거야? A는 얼마냐? A는 x가 2보다 크다. X가 뭐? A가 2네, 2. 그치? 그래서 A가 얼마 나왔다고요? 2가 나왔네. 됐습니까? A가 2 끝. B는 어떻게 구하면 되지? 자, 요 B란 녀석은 말이야. 요건 어때? 이거 사이 맞네. 이게 사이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요런 새끼 이렇게 사이지. 4, 2 이렇게 됐잖아. 그지? 뭐하고 뭐 사이인 거야? 바로 봐버릴게. 나에서는 지금 나는 뭐냐면 x 빼기 b가요. 빼기 3하고 3 사이. 한글로 사이 할 때 사이 할 때 시옷 아니야? 맞아요? 그렇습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x 빼기 b가요. 마이너스 3하고 3 사이입니다. 마이너스 3하고 3 사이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x를 구해야 되잖아. X가 4하고 14이니까 x는 어떻게 하면 돼? 양쪽에다가 각항에다가 더하기 b를 해주면 되지요. 맞나요? 더하기 b를 해주니까 빼기 3에다가 더하기 b, 그 다음에 3 플러스 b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지? 그러면 어쩌라고요, 선생님? 그 다음에 어때? 요놈하고 말이야. 지금 요놈하고 요 녀석하고 요놈이 같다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지? 요놈하고 요놈이 같다니까 b는 얼마 하면 됩니까? 요놈하고 요놈이 같다는 거 아니야? 그지? 나를 푼 거니까, 나 저 절대값을 푼 거니까 b는 얼마? 7. 오, 야, 씨. 되겠습니까? B는 얼마라고?
예. 7.
7. 7 하니까 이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B는 얼마더라? B가 얼마 나오더라? 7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A 더하기 B는 얼마야? 그래서 9. 답은 최종 답은 이놈이 9가 되겠다. 아니 맞았습니까? 됐나요? 여기가 되겠지? 자, 이 새끼는 사이고 요놈 새끼는 뭐라고? 사이가 아니고 바깥쪽 날개라고 해.
그지? 이거는 레시피를 기억하면 돼요. 원래는 아까 어떻게 푼다고 했지 이거? 절대값 나눠서 푸는 거야. 구간을 나눠서. 이걸 절대값 안을 0으로 한 놈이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잖아요. 그러면 2분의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2분의 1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 거지? 그지? 어차피 뒷부분에서 또 나옵니다, 이거. 근데 요거 두 개는 레시피가 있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돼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어디입니까? 그 다음에 볼게요. 792번 거의 나와 있네. 네, 그 유형이네. 자, 792번에 나와 있어요. 그걸 한번 해보세요.
쌤, 저 없어요.
예?
없어요.
예, 있습니다. 선생님 갖고 왔어요.
아,
자, 먼저 설명하고 나서 줄게. 자, 792번을 보면요. 이렇게 됩니까? 절대값 x에 플러스 1인데 이 자식이 2x야. 요걸 만족하는 정수 x의 최소값을 물어봤네? 그지? 요걸 만족하는 정수 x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자, 봐봐. 어떻게 하라고요? 요 녀석. 요걸 0으로 한 값이 얼마냐?
마이너스.
요걸 0으로 한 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지. x는 마이너스 1 하냐? 그지? 그러면 우리는 구간을 어떻게 나눠야 돼? 첫 번째, 어떻게 나눠야 돼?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지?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돼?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누면 된다 이거지. 그지? 요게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 수직선이 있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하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클 때 이렇게 있을 때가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말이야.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 또 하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두 가지 나눴다는 거 아니야? 그지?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하고 x가 빼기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인데 등호는 크거나 같을 때에다 붙이더라. 원래 등호 하나만 넣는데 요거 내가 임의적으로 지금 두 개 넣고 있다 지금. 오케이. 됐습니까? 원래 기호가 이거 하나야. 자, 그래서 이렇게 나눈다는 거 알겠지? 이거를 0으로 한 값을 기점으로 해서 하나는 클 때 작을 때인데 클 때에다가 등호를 넣어줘라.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때 구간을 나눴으면 절대값 풀면 되잖아요. 그렇습니까? 그지? 이런 새끼를 풀어. 자, x가 빼기 1보다 크나 같은 거니까 양수야 음수야? X 플러스 1은 양수겠지요. 그렇습니까? 양수니까 절대값은 조용히 사라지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x 플러스 1이 되겠고 2x 요따구로 되겠네. 그렇지. 그럼 여기서 x는 얼마야? X는 얼마냐? 여기서 x는 x로 이항대 오니까 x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X가 1보다 크다가 나왔어요. 이쪽에서. 그렇지. 그럼 저쪽에서는 뭐가 있었지? 왼쪽에서는 요 범위에서 요 범위에서요. 요 범위에서 x가 1보다 크다가 나온 거 아니야?
요 범위에서 절대값을 풀어서 결과치가 이게 나왔잖아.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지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요 녀석하고 어? 요 녀석을 어떻게 하기로 했어? 공통범위. 수직선을 그려서 겹치는 부분이 답이라고. 오케이. 그래서 수직선 그려서 겹치는 부분이 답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크네. x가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이 자식은 뭐야? x가 1보다 커버리네. x가 1보다 커요. 이렇게. 그럼 겹치는 부분 요거 아니야. 그지? 겹치는 부분 요거니까 x는 얼마야? x는 1보다 크다가 답이네. 지금 답 하나 찾았습니다. 최종 답. 왜냐면 이것 또는 이거니까 이것 또는 이거라는 거는 나눈 게 다 답인 거야. 됐지? 그래서 이 새끼 하나 답 하나 찾았어. 오케이, 말이 됐나요? 그 다음에 자, 요 녀석에서는 어때 지금? 요 놈은 어떠냐? 자, 요 놈에서 보면 x가 빼기 1보다 작으니까 이거 음수야 양수야? x 플러스 1은 음수겠지? X가 빼기 1보다 작은 수 집어넣으면 마음속으로 집어넣으면 음수니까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1이랑 요 자식 2x입니까? 이렇게 맞냐? 그지? 그러면 이거 넘기니까 x가 얼마야? X가 빼기에 3분의 1보다 크나 맞다. 이렇게 나왔구만. 맞나요? 여기가 됐어? 그러면 요 녀석하고 어떤 놈하고? 요 놈하고, 그지? 요 놈하고 공통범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요 녀석하고 어떤 놈하고 요 녀석하고 공통범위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수직선상에서. 그렇지? 맞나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수직선을 그려요. 그 다음에 x가 빼기 3분의 1보다 커? X가 빼기 3분의 1보다 큽니다. 그지? 그 다음에 x가 빼기 1보다 작아요. 빼기 1이면 어? 이쪽에 있나? 그렇지? X가 빼기 1 이쪽에 있겠네. 빼기 1 이쪽에 있어. 그지? 빼기 1보다 작습니다. 겹치는 부분이 있어 없어? 겹치는 부분이. 겹치는 부분이 없네. 그지? X가 빼기 3분의 1보다 큽니다. 그 다음에 x가 빼기 1보다 작아요. 겹치는 부분이 안 계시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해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야. 여기는 해가 없어요. 겹치는 부분이 없이 해가 없어. 그럼 최종 답은 어떤 놈이야? 요놈이 최종 답이 되겠네. 요 새끼가 최종 답이 되겠어. 됐나요? 그지? 근데 질문이 뭐라고 했지? 질문이? 정수 x의 최소값은 얼마야? X가 1보다 크대요. 정수 x의 최소값은 2. 그지? 답은 2 이렇게 되겠지. 그렇습니까? 네, 답이 2번이네요. 자, 그 밑에 문제 하나 해주세요. 793번. 다음 작업 넘어가겠습니다.